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유월 구일 오후 다섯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엑스플라 또 보도록 할 텐데 계속해서 흐름이 좋아요. 네, 제가 저번에 여기를 뚫고 안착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거든요. 네, 이때죠. 네, 한번 영상 보도록 할게요. 유월 오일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아니면 진짜 보수적으로 하려면 여기 넘었을 때 캔들이 여기 위로 올라와 있을 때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마무리했을 때 그때 매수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 그쵸. 제가 여기 넘었을 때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넘었습니다. 실제로. 그쵸. 올라와 와 있어요. 현재. 그쵸. 제가 무조건 여기 보수적으로 하려면 여기 계속 치다가 결국에는 올라왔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크게 한번 갈 때가 됐어요. 제가 또 상장 있다고 했죠. 큰 대형 거래소 상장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컴투스홀딩스가 네, 오늘 상한가를 쳤어요. 상한가를 상한가를 쳤습니다. 네, 왜 쳤냐? 지금 이 관련주들 코인 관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네, 기대감으로 코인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지금 뭐 인스코비, 인스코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콘이랑 네, 아이콘 개발 그 제작진들이랑 네, 원화 스테이블 코인 만들고 있죠. 그리고 다날, 다날 같은 경우에 오늘 상한가 치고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보라, 카카오페이도 상한가를 쳐가지고 보라와 카야도 좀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네, 관련 코인들, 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지역화폐 코인, 그런 거 제가 미리 알려드렸었죠. 보시게 되면 네, 이재명 사진을 이제 걸어놓고 한 달 넘었습니다. 한 달 넘어서 이제 네, 바닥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하면서 규제 완화해준다고 했죠. 코인, 네, 수혜 코인이라고. 그런데 그때부터 이때가 얼마였을까요? 이때가 이제 사십 원대였습니다. 사십 원대. 네, 보시게 되면 사십 원대였습니다. 사십 원대. 그쵸? 네, 이렇게 미리미리 제가 잡아드렸었죠. 네, 폭등 나온다고 지금 잡아야 된다고 알려드렸었는데, 네, 그리고 또 보게 되면 지금 엑스플라, 네, 만약에 이제 오르게 된다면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여기 구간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일단 넘어야 되고 여기를 계속 쳤거든요. 네, 여기를 넘고 여기 한번 찍을 수 있어요. 네, 결국 결과적으로는 여기를 넘게, 넘긴 넘을 겁니다. 근데 또 다시 이렇게 피뢰침이 많은 거 보니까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실시간으로 계속 확인 잘 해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얼마냐 보시게 되면 한 팔십사 원쯤, 네, 팔십사 점 이, 이, 이 정도 구간 되는데 여기를 넘는지 안 넘는지 잘 봐야 돼, 확인해야 됩니다. 네, 이것도 제가 실시간으로 봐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실시간으로 브리핑 받아보실 분들은 네, 저희 소통방 초대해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엑플, 엑플이라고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상담으로 해드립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없어요. 그리고 저희 소통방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제 유월 이벤트 있습니다. 유월 공짜 솔라나 이벤트. 네, 현 시세 솔라나 한 개 이십일만 원이거든요. 근데 참여하시는 분들 추첨을 통해서 세 분에게 솔라나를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 등이 다섯 개, 이 등이 세 개, 그리고 삼 등이 두 개. 네, 이렇게 뭐 각각 백만 원, 육십만 원, 네, 사십만 원 해당되는 그런 가격대의 솔라나를 보내드립니다. 네, 그리고 엑스플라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네, 이런 분들 물려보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네, 계속 이거 저희가 저점부터 잡아드렸죠. 엑스플라 같은 경우에도. 네, 그리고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네, 이거 열, 있습니다. 가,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공짜 코인, 네, 공짜 코인도 말이 나와서 그런데, 네, 오 일 전에 이제 제이의 위믹스 상장 일정 공개한다면서 이제 제가 알려드렸었죠. 네, 이때가 이제 한번 보게 되면 더 오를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넥서스라는 종목에 이제 오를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오늘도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왔어요. 보시게 되면 그쵸? 네, 이게 뭐냐? 이건 전 위메이드 대표, 네, 장현국이 대표로 있는 크로스라는 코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크로스라는 코인을, 네, 현재는 상장 아무 데도 안 되어 있고, 내가 근데 저는 이제 상장 일정을 받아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언제 상장할 줄 아는데 이거는 지금 무료 채굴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어요. 무료 채굴을 통해서만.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클릭 한 번으로 공짜 돈을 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정보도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세요. 이렇게 끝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광부가 채굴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제이의 위믹스라 불리는 이 크로스코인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제가 엑스플라 상장 일정 있다고 했죠. 네, 보시게 되면 엑스플라 거래소 상장한다고 합니다. 상장 예정일 땡땡땡땡 이렇게 나와 있죠. 왜 가려놨냐면 이거 법적인 제재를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 상장 일정 어디 거래소 상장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재가 많아요. 정말 지금 엑스플라 컴투스홀딩스도 갑자기 떡상이 나왔고, 네, 제가 계속 말했죠. 계속 올라갈 거라고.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